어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편의점 커피 가져왔습니다. 네, 저번에 이제 덴마크 브랜드로 나온, 달고 나온 이제 노르딕 로스팅 바닐라 라떼를 리뷰했었는데요. 그거에 이어서 네, 아메리카노 제품 리뷰입니다. 요건 편의점에서 구입하진 않았고 그 현대백화점 식품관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딱 이제 발견하자마자 구입을 해왔습니다. 아, 보면은 네, 이거는 이제 브라질입니다. 브라질. 브라질 원두가 백 퍼센트인 것 같고요. 바닐라 라떼는 과테말라였죠? 아무래도 브라질이다 보니까 그냥 무난한 맛을 보여줄 것 같은데, 음, 어떤 맛일지 궁금해집니다. 네, 대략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아무래도 아메리카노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까맣습니다. 자, 열어보면은 어, 역시나 실링이 세네요. 네, 그냥 바로 까맣죠. 오, 그냥 색깔만 봤을 때는 좀 진해 보이는 감이 있고, 음, 뭘까, 그런 인공적인 커피향이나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인공적인 느낌은 들진 않고요. 합성향료로 커피향이 있긴 한데, 어, 그렇게 세진 않네요. 그냥 딱 그 캔커피 그 블랙의 딱 그 맛입니다. 그냥 되게 맛이 무난하고요. 그 아무래도 브라질 커피를 주로 해서 그런지 살짝 떨떠름한 느낌 같은 건 있습니다. 그냥 되게 무난해요. 그냥 설탕이나 이런 거 가미 안 되고 그냥 딱 그냥 블랙커피. 딱 되게 표, 표준적인 맛이고요.
그냥, 어, 확실히 그냥 되게 무난한데요? 여기에 뭐 시럽이나 설탕 넣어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확실히 이 브랜드 제품들이 좋긴 한 것 같아요. 두 번째 리뷰인데, 어, 실패가 없어요. 농도도 그렇게 진하다 느껴지진 않습니다. 네, 그럼 덴마크 브랜드 노르딕 로스팅 아메리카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